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니라. 네. 예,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우리를 감동시키는 성령의 은혜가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이 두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것을 진리의 은혜라, 성령의 은혜라 그럽니다. 이 두 은혜로 인해서 주님의 대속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믿을 수도 있고 행할 수도 있도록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일 큰 은혜는 대속의 은혜가 제일 먼저요. 이것을 믿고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진리의, 진리와 성령의 은혜가 그 다음입니다. 이 세 가지 은혜를 합쳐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증거셋이라 그랬습니다. 이 셋을 통하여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어, 증거한다, 증거한다면 나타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 은혜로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주님의 대속을 나타내는 것이 진리와 성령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리의 이 은혜를 붙들지 못하면 성령의 은혜를 붙들지 못하고, 성령의 은혜를 붙들지 못하면 대속의 은혜를 붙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출발은 성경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성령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 다음으로 주의 피로 나아가야 그것이 구원이 되지, 진리 없이도 안 되고 성령의 은혜 없이도 안 되고 주님의 피 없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순서적으로 중요성으로 따진다면 피가 제일 먼저요. 그 다음에는 어, 성령의 은혜요. 그 다음에는 말씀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출발은 말씀의 은혜부터 해서 거기에서부터 힘써서 차차차차 성령의 은혜를 받는 대로 나아가고, 성령의 은혜를 받은 그 사람은 차차차 주님의 피의 은혜를 믿고 행할 수 있도록 나아가는 그것이 구원의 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모든 성경은 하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이 말씀을 바로 알아야 되는데, 성경을 바로 알아야 되는데, 이 성경은 여섯 가지라고 오늘 여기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제일 먼저는 교훈과, 그 다음에는 어, 책망과, 그 다음에 바르게 함과, 그 다음에 의로 교육하게 교육하는 의와, 그 다음에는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는 선과, 또 하나님을 향한 영생의 소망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영생의 소망을 다 이렇게 구비하게 기록해 주는 것이 신구약 성경입니다. 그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그 사람이 이렇게 에, 에, 믿는 사람이 되고 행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훈은 뭐라고 했습니까? 믿는 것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 줄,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계시는 줄. 이것이 교훈의 첫 번째요. 두 번째는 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이라 그러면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공의의 약속이 있었고 또 대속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믿는, 그 믿는 것을 가르쳐서 교훈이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하나님의 약속은 어떤 것인가. 미래에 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이때는 지금까지는 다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인데 미래에 대한 약속을 소망이라 그럽니다. 내가 그것도 약속을 믿는 것이요. 내가 믿음에 속하지만 그는 따로 미래에 대한 약속을 믿는 것을 따로 해서 그걸 소망이라 해서 그렇게 합니다. 여기 소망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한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이런 교훈과 이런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제 너는 행해라. 첫째 행할 것은 책망을, 성경에는 책망이 있습니다. 책망. 책망은 잘했을 때 책망합니까? 못했을 때 책망합니까? 잘못했을 때. 즉 죄를 짓지 말았을 때 죄를 지었거나 악을 행치 말았을 때는 악을 행했거나 이것 때는 하나님께서 잘못했다고 책망을 합니다. 책망하는 목적은 뭡니까? 그를 정죄해서 심판하기 위해서는 책망을 합니다. 심판은 막바로 심판으로 들어가고 정죄하고 바로 심판으로 들어가지, 책망한다는 그 책망 속에는 사랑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책망을 합니다. 지금 너가 고쳐라고 책망을 하는 것이지, 죄 지으시면 심판받으라 할 사람한테 뭐 책망을 하겠습니까? 막바로 진노해서 심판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책망한다는 말은 우리를 어떻게 살려보려고 애를 쓰는 사랑으로 하시는 책망이다. 그래서 어느 고아가 자기는 평생 부모 없이 자라다 보니까 책망을 들어본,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기가 잘못했던 간에 누가 책망해 줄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다 어느 집에 가니까 자기 친구 집에 가니까 자기 부모가 자기를 책망을 해주더라 그 말이에요. 부모가 그 아이를, 친구의 그 어머니가 그 아이를 책망할 때 나는 평생 저 책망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저 애는 저거 부모가 책망을 하네. 그것이 그렇게 부러워서 나도 누가 내를 책망해 준 사람이 없을까? 평생 책망해 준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책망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책망이라는 것은 진정 그걸 고치라고, 사랑하니까 고쳐서 사망에 이르지 말라고 그렇게 책망을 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 책망은 뭡니까? 우리의 죄를 회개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죄가 있는데 그걸 죄로 여기지도 아니하고 그걸 회개하지도 아니하면 그것이 망하고 죽고 그래서 사망에서 벗어날 수도 없고 죄에서 해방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책망을 해서 그를 벗어나도록 하기 위한 사랑의 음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듣거나 읽거나 할 때 이 말씀이 내게 책망으로 여겨질 때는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요. 지금 내게 은혜를 베푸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근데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고 난 뒤에 아무런 책망할 것이 없다면 그 사람은 버림을 받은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책망을 하기 합니다. 그래서 그저께도 정한 것처럼 책망은 성도들에게는 보약과 같아. 보약은 당장에 먹으면 뭐가 힘, 힘이 나는 것은 아닌데 당장에 한 거는 싫고 보약은 산약 같은 건 쓰지 않습니까? 쓰지만 먹고 난 뒤에 그 뒤에 강건해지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보약이요, 한약이요. 그런 것처럼 이 책망을 들으면 내가 보약 한 재를 마셨다. 우리를 갖다가 죄에서 해방시키기 위하여, 사망에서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책망해 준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망을 해 주십니다.
책망을 해주십니다. 그 어떤 사람이 이 대학교 공부하, 대학교 입시 공부할 때, 입시 공부를 하는데 자기가 모든 걸 다 절제하고 공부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 절제를 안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 뭐 놀고 싶은 건 다 놀아야 되지, 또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되지, 이렇게 하려니까 그 절제를 못하니까 자기가 공부를 못하겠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나를 절제해 준 데 도와주는 사람, 그 사람은 나를 늘 책망을 합니다. 책망하면 내가 그렇게 절제가 되어지니까, 아, 결과적으로 책망을 받고 난 뒤에는 내가 절제를 하더라. 그러니까 이 책망이 내게는 참 내게 너무 고맙다. 결과를 보니까 책망을 자꾸 받으면 그 사람은 죄로 나아가지도 아니하고 죄로, 죄로 나아가서는 즉시 회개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책망에 대해서 우리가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죄를 지은 자, 악을 행한 자, 이거 다 책망거리 아닙니까? 사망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를 사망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책망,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에게 죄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책망. 그래서 성경에는 어, 성막에 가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성막들에는 물두멍은 씻는 것이요. 손이 더러워졌고 이, 이 제물을 드리면서 하다가 보면 손에 피도 묻고 이 모든 걸 다 이렇게 기름도 묻고 다 묻습니다. 그럼 다 끝나고 나면 그걸 씻어야 됩니다. 씻는데 물두멍이라는 놋으로 만든 어, 물통이 있습니다. 그 물두멍에 손을 씻습니다. 씻으라. 성경에 씻으라 이 말은 너의 더러워진 것을 씻으라 그 말이에요. 병든 것을 고쳐라 하는 것이나 어, 더러워진 것을 씻으라 하는 것이나 죄를 회개하라는 것이나 이 죄는 더러운 거 아닙니까? 악은 더러운 겁니다. 이걸 씻으라. 이걸 회개하라. 이런 책망의 말씀을 들어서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나를 책망해 줄 사람이 있고 누가 내게 책망한다고 한마디 하면 발끈해서 달라들고 그 책망하는 소리에 반감을 가지고 어, 그 사람하고 대적이 되고 책망을 듣기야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 에, 우리입니다. 우리는 다 책망을 싫어합니다. 내가 잘못해도 내한테 아무 소리 하지 말아라. 그거는 내 문제니까. 그러니까 잘못한 걸 잘못했다고 말하면 바로 발끈하게 되면 그 사람은 차라리 말 안 해주는 게 낫지, 말해줘가지고 그 사람은 반감이 되고 회개도 못하고 더 그 사람을 어, 죄로 깊이 들어가도록 하는 이런 일을 하지를 못합니다. 그 책망의 말씀을 항상 들을 때 감사하며 들어야 됩니다.
성경을 통하여 내 책망의 말씀이 들리면 아, 참 감사하다. 오늘 내게 책망해주는 주님의 이 은혜를 감사하게 여기며 그래야 됩니다. 그러니까 씻는다, 회개한다. 그래서 오늘 찬송처럼 어, 주의 보혈로 씻어서 깨끗이 해라. 흰옷, 희게 해라. 그래서 더러운 것을 씻는 것이 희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옷을 빤다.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사망에서 벗어나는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두루마기를 빠는 자는, 씻는 자는 그 말이에요. 더러워진 옷을 씻는 자는, 흰 옷을 씻는 자는 씻고 나니까 깨끗하게 흰 옷이 되어버립니다. 죄가 다 해방이 되어버립니다. 죄를 다 씻어버립니다. 사망에서 벗어납니다. 이 사망에서 벗어난 복이 복 중에 제일 처음 복이요. 제일 차 복입니다. 우리는 사망에서 벗어나는 것이 제일 어, 출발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사망 속에 있는 자는 사망에서 벗어나는 것이 제일 큰 복이죠. 죄가 있는 자는 죄에서 해방되는 것이 제일 큰 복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거기서 벗어나는, 벗어났단 말은 사망에서 벗어났다는 뜻이요, 어, 죄에서 벗어났다는 뜻이요. 벗어난 것을 해방이라 그럽니다. 죄에서 해방되는 자, 죄에서 벗어나는 자, 두루마기를 빨아서 씻어서 깨끗게 희게 하는 자, 이런 자가 되도록 해라. 너네는 물이 있다. 씻을 수 있는 물이 있지 않느냐? 주님의 피가 있지 않느냐? 사죄의 공로가 있지 않느냐? 이 사죄의 공로에 의지해서 너가 하나님 앞에 이런 꺼리낌이 있다면, 죄나 악이나 양심에 꺼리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갖다 하나님 앞에 바로 다 어, 고해서 사함을 받으라. 그러면 죄에서 해방이 되고 사망에서 벗어나는 이 복이 있다. 사형 선고 받은 사람에게 제일 큰 복은 뭡니까? 사형 선고에서 해방되는 거예요. 그보다 더 큰 복이 없지 않습니까? 그 사형 선고 받은 자에게 좋은 옷 한 벌 주는 거, 맛난 음식 주는 거, 그걸 원하겠습니까? 그 사망에서 선고에서 사면받는 것이 크겠습니까? 사면받는 것이 제일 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죄가, 죄가 있고 이런 악이 있고 사망 속에 있을 때 이 책망을 받아서 회개하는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 복음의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복음의 출발은 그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제일 먼저 한 것은 광야를 지나가라는 거 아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는 것이 아니고 애굽을 벗어나라고 했습니다. 애굽에서 이제 나오라. 그것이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눌러 앉아서, 애굽 땅에서 눌러 앉아서 그냥 거기서 그냥 죄나 짓고 악 속에 그냥 평안을 누리고 죄악으로 그냥 살면서 그 모든 죄악의 종이 되어 사는, 그래서 나오라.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출애굽기 아닙니까? 출애굽해라. 죄에서 나오라. 사망에서 벗어나라. 너 죄에서 회개해라. 씻으라. 더러워진 자는 씻는 것이 먼저지. 더러워졌는데 내 주를 위해서 뭐 내가 의를 행하겠다. 그런 순서가 아닙니다. 더러운 것부터 먼저 씻고 난 뒤에 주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흰옷 입고 우리는 씻어야 됩니다. 두루마기를 빨아서 흰옷 입고 주님 앞에 설 수가 있지. 더러운 옷을 입은 채로 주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첫 우리의 복은 죄를 회개하는 것, 책망의 소리를 듣고 죄를 회개하는 겁니다. 자그마한 하나라도. 이 바울은 이 자기의 죄를 참 이렇게 크게 여겨서 많은 죄를 내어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죄가 얼마나 많은데 이 죄 이놈을 다 내 속에서 다 회개해서 다 제하고 이 죄가 다시 달라들 때 그 죄에게 삼키지 아니할 수 있는 그 일이 되어야 된다. 그 죄에서 삼키지 않는 것을 가르쳐서 거룩이라 그럽니다. 원래 거룩의 것은 나눠진다, 구별된다 이런 뜻인데 그것이 생활로 들어오면 죄와는 완전히 구별해서 죄와 싸워 이기는 거기까지 도달해야 거룩한 행실이 되는 겁니다. 그냥 마음으로 구별하고 생각으로 구별하고 눈으로 구별하고 거기는 출발이 구별이요. 그 최종 마지막 거룩이라는 것은 죄와 싸워 이기는 것입니다. 죄와 싸우되 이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라. 그게 거룩인데 그 거룩은 그 뒤에 책망 다음에 오는 겁니다. 책망 다음에는 반드시 거룩이 다른 데 성경에 보면 많이 나옵니다. 씻음과 거룩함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씻음과 거룩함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르게 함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이 바르게 한다는 이것이 왜 거룩한 행실이냐 그 말이에요. 바르게 함과 삐뚤어진 것을 삐뚤어지지 않도록 하도록, 삐뚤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르게 하는 거 아닙니까? 바르게 한다면 삐뚤어지지 않도록, 죄를 짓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죄와 만났으면 죄를 짓지 않도록 하는 것이 바르게 함과, 즉 거룩한 행실을 가르친다. 거룩한 행실. 그 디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선을 좋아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그랬, 그랬고, 그 씻고 씻는 것 다음에는 다 어, 거룩함으로 이어집니다. 씻는 것 다음에는. 그래서 고린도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이 말씀에 근거해서 바르게 하면 거룩함을 가지고 그 뒤에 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러니까 책망과 이거는 씻으라, 회개라는 뜻이고, 바르게 하면 거룩한 행실을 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의로 나오가 나오니까 의로 살아, 의로 너는 어, 자라라, 의로 장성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책망과 바르게 함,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생각합시다. 전 책망을 받기를 원하고 책망을 받아서 회개하기를 원하는 이 사람이 되도록 힘씁시다. 그러고 난 뒤에 거룩함이 되기를 힘씁시다. 즉 바르게 하기, 함이 되기를 힘씁시다. 바르게 함. 삐뚤어지지 않도록, 죄짓지 않도록 하기를 힘씁시다. 죄로 만났으면, 이제 회개했으면, 죄를 만났으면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너는 싸웠느냐 그랬습니다. 죄와 싸우지 않으니까 또다시 이전 더러운 곳으로 또다시 돌아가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해라. 도야지가 씻었다가 다시 더러운 구덩이에 드러눕는 것처럼, 개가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너는 회개했으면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는 이 거룩한 행실을 해라. 즉 바르게 한, 바르게 하는 일을 해라.
삐뚤이지 않는 일을 해라 그 말이야. 그래서 바르게 함을 의로 할 수가 없는 건 뒤에 의가 나오지 않습니까? 의가 뒤에 나오니까 아, 이거는 거룩한 행실을 말하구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단지 우리가 교훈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 이 책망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바르게 함이 중요하다 해서 우리가 단지 자꾸 힘을 써야 하나님이 감동이 돼서 은혜를 주십니다. 힘을 쓸 때 은혜 주십니다. 힘을 쓰는 그 자체가 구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힘쓰는 그 자체를 보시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고 감동이 되니까 우리에게 성령의 은혜를 주십니다. 그 성령의 능력을 받으면 비로소 이제 모든 환난을 다 이길 수가 있습니다. 환난은 우리 힘으로 못 이기고 성령의 능력이 와야 이긴다. 그 성령의 은혜를 어떻게 받느냐? 하나님이 기쁨이 되어야 성령의 은혜를 주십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려고 힘쓰는 것 보고 말씀을 듣기를 힘쓰고 이 교훈을 믿기를 힘쓰고 이 책망을 받아서 회개하기를 힘쓰고 또 바르게 하기 위해서 즉 죄와 싸워 이기기를 힘쓰는 힘쓰는 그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어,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